오늘 이야기는 프랑스 파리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. 파리, 여러분들 프랑스 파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? 어, 프랑스 하면은 세계 패션의 중심가, 특히 파리 하면 럭셔리의 심장이라고나 할까요? 오늘 제가 들고 온 사건은 바로 이 프랑스 파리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. 그리고 또 프랑스의 대표적인 럭셔리 브랜드와도 관련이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파리 십육 구. 여행자가 이 다닐 만한 명소들도 많고 주거지로서는 굉장히 고급 구역이죠. 파리에서 집값 비싸기로 유명한 그런 부촌이잖아요. 이날 오후 두 시 반, 이 구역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물이 계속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연락합니다. 여보세요, 자꾸 뭔가 천장에서 물이 새는데 확인 좀 해주세요. 집주인이 와서 보니까 윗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집주인은 윗집으로 올라갑니다. 윗집에는 굉장히 부유한 중국인 유학생 린샤오통이라는 남학생 혼자 사는 집이었어요. 통통통, 학생 있어? 문 좀 열어봐. 문을 두드리는데 아무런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여기 사는 린샤오통은 집돌이었어요. 유학생이긴 한데 밖에 잘 안 나가서 이 집주인이 무슨 일 있을 때마다 찾아오면 그냥 거의 집에 있는 날이 많았다고 합니다. 근데 오늘은 문 밖에서 계속 기다려보는데 안에서 별 인기척이 없었어요. 그리고 아랫집에서는 물이 계속 샌다고 하고, 그래서 이 집주인은 가지고 있던 스페어 키로 문을 따고 들어갑니다. 어, 웬일이지? 사람이 없네? 이 집주인이 물이 새는 곳으로 그 추정되는 화장실로 향하려는 순간 이 집의 세입자 린샤오통이 손발이 다 묶인 채로 침대에 묶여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 집주인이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가서 확인을 했는데 이 린샤오통은 이미 숨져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곧바로 경찰에 신고해요. 이 프랑스 경찰은 린샤오통의 시신을 부검을 위해서 이제 파리 법의학 연구소로 옮기고요. 현장 조사를 하는데요. 이 린샤오통의 집에는 굉장히 많은 명품 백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상당한 액수의 현금이 사라진 정황을 포착을 하고요. 가지고 있던 명품 백들, 그 중에서도 에르메스 백들이 많이 사라졌다는 그런 것도 조사 결과에서 밝혀져요. 경찰이 이 백들의 행방에 대해서 추적을 시작하는데요. 우선 이 백들은 매장에서 바로 온 것들이 아니었습니다. 이 백들은 모두 한 사람을 거쳐서 온 건데 바로 파리에서 에르메스 대리구매업을 하고 있던 콩징원이라는 여성에게서 온 백들이었습니다. 여러분들, 에르메스 백, 특히 콘스탄스, 켈리, 버킨 같은 거는 뭐 가격이 비싸기도 하지만 이 직원과의 친분이 없으면 돈이 있어도 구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구입이 가능한 사람이 주위에 있으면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대리구매로 구입을 하기도 하죠. 이 콩징원이 바로 그렇게 대리구매를 해주는 그런 업자였어요. 이런 에르메스 상위 모델들 구하는 거, 한정판 구하는 거, 이 콩징원에게는 어렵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에르메스 브이브이아이피였고요. 실제로 개인적으로도 많은 에르메스 백을 소장하고 있었어요. 이 콩징원이랑 죽은 린샤오통은 꽤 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. 처음에는 이 린샤오통이 에르메스 백 구매하면서 고객으로 만났는데 어, 몇 번 구매하고 그러면서 친해지고 또 친구로 지냈다고 해요. 근데 아무튼 이 콩징원, 린샤오통이 죽었다는 뉴스를 접하고 죽은 린샤오통의 그 주인을 잃은 위챗 메신저에 메시지를 보내요. 베이비, 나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 나누던 기록 보고 있어. 내가 만약 미래를 보는 능력이 있었다면 너를 죽게 놔두지 않았을 거야. 그리고 우리는 지금도 수다를 떨고 있겠지? 진짜 눈물이 너무 많이 나서 숨도 못 쉴 만큼 마음이 아파 죽겠어. 다음 생에도 내 친구해. 알았지? 근데 이거 쓰고 캡처, 띡, 그리고 포스팅, 알아이피 알라. 이 알라, 에이엘에이에이. 이 알라는 참고로 그 알라신 할 때 알라가 아니라 이 린샤오통의 에스엔에스 닉네임이었어요. 뭐 추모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. 그쵸? 이 콩징원은 그만큼 소셜미디어 포스팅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고요. 또 그녀의 피드를 보면 진짜 화려하긴 했습니다. 그녀는 이 럭셔리 브랜드, 그 중에서도 에르메스를 특히 좋아해서요. 정말로 많은 모델을 깔별로, 사이즈별로 보유하고 있었고요. 어, 그리고 좀 이거는 오그라들긴 하는데 스스로를 에르메스 玩家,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뭐 에르메스 플레이어? 라고 소개를 했어요. 이 뜻이 뭐냐면 뭐 내가 에르메스 마니아에다가 에르메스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잘 구한다, 뭐 등등등 이런 뜻이에요. 콩징원은 이천십오 년에 프랑스로 유학을 와서 그때부터 남편인 장이와 함께 파리에 구 년째 살고 있었습니다. 이 사람이 남편 장이에요. 이 장이도 와이프처럼 이 럭셔리 브랜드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고요. 어, 이 부부는 자신들이 사랑하는 그 분야, 그러니까 명품 브랜드 대리구매, resell을 하면서 돈을 버는데요. 이제 중국 본토에 있거나 아니면 이 유럽에 나와 있는 그런 중국 사람들 중에서 돈은 많은데 원하는 모델을 쉽게 못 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그래서 수요가 어마어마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 콩징원은 아까 본인을 에르메스 플레이어라고 자신을 이렇게 자칭, 그 지칭할 만큼 에르메스의 여러 가지 모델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쉽게 구해줬어요.
그래서 그녀의 이 명품 대리구매 사업은 승승장구합니다. 그녀의 위챗 메신저를 통해서 혹은 이 샤홍슈나 틱톡 같은 에스엔에스 채널로 구매 대행 의뢰하는 사람들도 뭐 문의도 폭주하고요. 수입도 그만큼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녀는 개인적으로 직접 의뢰받아서 거래하기도 했지만요. 다른 중소규모의 그런 대리업자들 의뢰받아서 물건만 콩징원이 구하고 수수료 떼고 다른 대리인들한테 넘기는 뭐 요런 식으로 거래를 해주기도 하고요. 판매 루트 자체도 굉장히 여러 가지였어요. 사실은 이렇게 좀 기업적인 규모로 대리구매나 resell 하는 건요. 특히 이 콩징원처럼 객단가 자체도 크고 그만큼 수수료 마진도 어마어마하고 이 돈이 좀 큰 규모로 오고 가고 하는 게 거의 중소기업이랑 맞먹는 규모잖아요. 이거는 특히나 더 이 프랑스랑 중국 양국에서 좀 모두 불법과 합법의 경계선 사이에 있긴 했는데요. 왜냐면 세금 문제 때문에요. 특히 중국에서는 요즘에 이런 거 하다가 잡혀가면은 세법 위반 이런 것 때문에 징역까지도 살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나름 자신의 전문 분야로 이 gray area에서 열심히 일을 한 결과 콩징원 부부는 정말 큰 부를 이룹니다. 그 재산 규모가 무려 우리 돈 백팔억이 넘는 수준이었어요. 이 콩징원 장이 부부의 삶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young and rich 그 잡채였습니다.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정말 화려했어요. 생일에는 페라리를 선물로 받고 아이와 함께 이제 수시로 유럽의 여러 국가들을 여행하며 살아갑니다. 뭐 이집트에서 스쿠버 다이빙하고 다음 주에는 뉴욕에서 파인 다이닝 먹고 그 다음 주에는 몰디브에서 휴가 보내고. 그녀는 이러한 일상들을 모두 에스엔에스 포스팅으로 공유를 하고요. 많은 여성들의 동경의 대상이 됩니다. 이제 그녀의 팔로워들은 그녀를 바이푸메이, 白 하얗고 富 부유하고 美 아름다운 여성 이렇게 부르면서 대리만족하고요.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고 동경해요. 근데 제가 질문 하나만 할게요. 대리구매 사실 믿을 수 있으세요? 특히 에르메스백 같은 고가의 제품, 대리구매로 구매한 제품이 만약에 가품이면요? 프랑스에서 온 게 아니라 made in 광저우면 어떡하죠? 이 콩징원의 고객들도 사실은 걱정을 좀 했을 거예요. 근데 워낙 구매해본 사람들도 많고 여러 번 구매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렇게 럭셔리한 삶을 살면서 빠짐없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사람이 굳이 가품 보내가면서 이슈 만들고 속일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이 콩징원한테서 온 제품들은 정말 다 정품이 맞았습니다. 근데 이것만 들으면 사실 뭐가 문제죠? 에르메스 실적 없는 사람들이 쉽게 구하지 못하는 거 대신 구해서 웃돈 좀 받고 판 거니까 판매자, 구매자 모두 해피한 거잖아요.
하지만 과연 모두가 행복했을까요? 모두가 해피했다면 오늘의 이야기는 없었겠죠. 여러분들, 이 콩씨 부부 사실 그냥 순수 대리 판매로만 돈을 번 게 아니었습니다. 생각을 해보면 아무리 이 명품백들 객단가가 높아도 뭐 장사 수완이 좋아도 그 수수료로 백억 넘는 돈 짧은 시간 안에 번 것 자체가 좀 의심이 들긴 하죠. 이들이 돈을 번 수법은 이랬습니다. 우선 이 콩씨 부부가 명품 제품을 구매해요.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합니다. 그러면은 고객들이 그거를 보고 주문을 해요. 그러면은 물건을 받는 그 사람이 파리에 있을 수도 있고 유럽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중국 본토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이 콩씨 부부는 우선 보내는 물건 안에다가 지피에스 추적기를 넣어요. 그리고 이 프랑스의 현지 뭐 그런 불법적인 일하는 그런 갱단 조직이랑 결탁을 해서요. 이 물건들이 목적지로 가는 도중에 이 물건을 프랑스 안에서 훔쳐오도록 지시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그 조직원들이 배송되는 과정에서 이 택배차 같은 데서 이 물건 몰래 훔치거나 아니면 택배원한테서 강탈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이 고객이 받은 후에 그 물건 고객한테서 다시 훔쳐가지고 콩씨 부부에게로 가져오는 거예요. 그럼 이 콩씨 부부 이미 돈도 받았잖아요. 그리고 고객이 물건 못 받았어도 이거는 배송사고이거나 아니면 고객 본인이 분실, 도난당한 거죠. 물어줄 필요 당연히 없고요. 그리고 그 물건 다시 콩씨 부부 손에 들어왔으니까 이것도 팔고 다시 비슷한 수법 저지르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. 이 콩씨 장이 부부는 이런 거 깔짝깔짝 하다가요. 정말 큰 건 하나를 제대로 저지릅니다. 프랑스의 명품 운송 전문 그 업체가 하나 있었어요. 이름이 뭐 펭귄 익스프레스, 펭귄 택배, 중국계였고요. 워낙 이 중국 사람들이 프랑스에서 명품 대리구매 엄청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화교나 이 중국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업체였습니다. 콩징원도 요, 어, 펭귄 익스프레스 굉장히 자주 이용했고요. 이천이십사 년 유월의 어느 날 이 콩징원이 대리구매로 판매한 물건들을 이 펭귄 익스프레스 차량을 통해서 목적지로 보내는 날이었어요. 이 콩징원 일당은요, 이번에는 이 차 전체를 습격하기로 합니다. 왜냐면 이 차 안에는 콩징원이 보낸 물건 말고도 정말 많은 명품백 아이템들이 있었거든요. 여러분, 근데 이 펭귄 익스프레스 사장이랑 콩징원 장이 부부 정말 친한 친구 사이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콩징원은 범행 전날 이 펭귄 익스프레스 회사로 방문해서 사장을 만나요. 내일 우리 물건도 가는 거 알지? 잘 좀 신경 좀 써줘. 너도 알지만 우리 물건 몇 번 도난당한 적 있잖아. 근데 내일 몇 시쯤에 출발할 예정이야? 나 말고 다른 업자들도 많이 보내지?
어, 물건 꽤 많겠다. 뭐 이렇게 일상 대화하고 일 관련 대화하는 척 하면서 은근히 내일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, 다른 물건들도 많은지, 다른 대리상들도 의뢰 많이 하는지 뭐 이런 거 떠보듯 물어봐요. 펭귄 업체 사장은 이 절친한테 뒤통수 세게 맞는지도 모르고 뭐 다 이야기해줍니다. 그리고 다음날 요런 정보들과 이 콩징원이 보낸 물건에 넣어놓은 그 지피에스 추적기를 바탕으로 콩징원이 보낸 조직원들이 이 운송 차량을 습격하고요. 완전 그 컨테이너 통째로 모든 택배 상품들을 다 강탈해 옵니다. 이 사건으로 이 펭귄 익스프레스는 무려 백오십만 유로 상당, 한화 이십이억 정도에 달하는 피해를 고스란히 떠입게 됩니다. 이 펭귄 익스프레스 큰일 났죠. 사장은 패닉에 빠집니다. 사고 수습할 거, 액수 변상할 거, 그리고 보험사랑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해야 할 거. 지금 머리가 터지는 상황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콩징원이 위로를 하러 갑니다. 어, 나 뉴스 봤어. 어떡해? 괜찮아. 우리 물건이 신경 쓰지 말고 빨리 범인이나 잡았으면 좋겠다. 진짜 누가 그랬니? 미친놈 아니니? 근데 수사는 잘 되고 있대? 경찰이 어디까지 밝혀냈대? 이러면서요. 이게 여러분들 진짜 위로하러 온 거겠어요? 아니죠. 걱정하는 척 하면서 은근히 수사 진행 상황 같은 거 떠보러 간 거죠. 근데 여러분, 요즘에 지천에 깔린 게 씨씨티비인데 과연 이렇게 대담하게 한 범행 안 잡힐 수가 있을까요? 그리고 액수도 워낙 크죠. 이들의 범행은 파리 경찰의 주목을 받게 되고요. 금방 드러나게 됩니다. 가담한 조직원들 얼마 안 가 잡히고요. 당연히 콩징원이랑 남편 장이가 시킨 거라고 다 자백합니다. 그런데 이때요, 이 콩징원과 남편 장이는 다른 사건의 용의자로도 수사망에 오르고 있었어요. 바로 오늘 이야기 처음에 나온 유학생 린샤오통 살인사건에 연루된 용의자로요. 시점은 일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 오월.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우선 이 린샤오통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요. 어, 당시 스물다섯 살이었고요. 중국 저장성 출신의 굉장히 좀 부유한 그런 유학생이었대요. 명품 좋아해서 남자였지만 특히 루이비통 백이 정말 많았다고 하는데요. 어, 콩징원한테 에르메스 백도 꽤 구입을 합니다. 그러다가 이 친하게 지내는 콩징원 누나네 부부가 명품 대리구매로 돈을 엄청나게 버는 것을 보고 어? 나도 명품 좋아하고 마침 이 대리구매 비즈니스 재밌어 보이네? 돈도 꽤 되네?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 린샤오통도 이렇게 뛰어들어서 그 일을 하게 됩니다. 이 린샤오통의 위챗이나 그런 에스엔에스에서 쓰이던 닉네임이 알라였잖아요.
이 알라가 파리에 있는 중국인들, 화교들 사이에서 금방 소문이 나고요. 일이 잘 풀려서 이 알라한테서 사람들이 가방을 많이 주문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그 후로는 이 린샤오통은 루이비통에 가방 사러 갈 때 빼고는 밖에 잘 안 나가고요. 집돌이로 살면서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어, 주문 처리하고 뭐 그렇게 지냈대요. 그러던 어느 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이 린샤오통 집에 누군가 찾아옵니다. 똑똑똑, 린샤오통 씨 맞으세요? 에르메스 백 주문하셨죠? 린샤오통이 맞는데요 하고 문을 여는 순간 두 명의 괴한이 집으로 들이닥칩니다. 당연히 린샤오통은 저항을 했겠죠. 그래서 이 괴한들은 린샤오통을 제압한 다음에 온몸을 꽁꽁 묶고요. 입을 막습니다. 그리고 이 린샤오통을 마구잡이로 폭행하기 시작해요. 이 린샤오통이 쓰러져 있는 동안에 이 강도들은 집에 있는 거액의 현금이랑 에르메스 백들 훔쳐서 달아납니다. 이 린샤오통은요, 폭행당하면서 코를 맞았는데 코뼈가 부러지면서 코피가 났고요. 그 피가 이제 기도로 흘러내려갑니다. 근데 이제 입이 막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질식해서 사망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뉴스는요, 프랑스뿐만 아니라 이제 프랑스에 살고 있던 중국인 유학생이 사망했다라는 기사로 중국에까지 알려져요. 그만큼 이 프랑스에서도 중국에서도 이 사건을 주목하고 있었고요. 십오 일 만에 오월 삼십 일 두 명의 용의자가 체포됩니다. 한 명은 생샌드니에서, 한 명은 빌드마른에서 체포되는데요. 둘 다 뭐 사기나 절도 같은 그런 전과가 있는 자범들이었어요. 이들의 수법이 뭐냐면요. 명품 배송해주는 사람들한테 이제 뒷돈 주면서 타겟을 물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타겟이 될 피해자 집에 명품이 얼마나 있는지, 어떤 명품이 있는지 파악하고요. 공동현관 그런 비밀번호 있잖아요. 이런 거를 몰래 이제 기록을 해둔 뒤에 침입해서 범행을 하는, 명품 훔쳐오는 그런 수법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둘은 며칠 뒤 바로 유월 이일 절도 및 살인 혐의로 기소됩니다. 사실 이때 그 린샤오통이 강도들한테 강탈당한 에르메스 백들 콩징원한테 구매한 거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깐요, 그 백들 중에서는 이미 도난 신고가 되어서 도난 물품으로 처리된 백들이 있었어요. 이 린샤오통 그럼 장물을 구입했다는 건가요? 그리고 그 장물이 다시 이 두 강도들에게 도난당한 거고요. 여러분들 이 수법 왠지 익숙하시죠? 콩징원 부부가 하는 짓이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 용의자 두 명은요, 수사 과정에서 자신들은 그저 이 콩징원 장이 부부에게 린샤오통한테 판매했던 그 에르메스 백 찾아와라 라는 지시를 받고 그걸 따른 거라고 진술합니다. 그래서 이 콩징원 부부가 범행을 사주한 그 배후라는 정황이 점점 드러나게 되는데요. 그럼 콩징원 아까 그 보낸 문자는 뭐예요? 너무 슬퍼서 가슴이 아파온다던 그 문자 있죠?
그리고 추모 게시글까지 올렸잖아요. 이게 뭐 다 소름 끼치는 주작이었던 거예요. 범행 이유는 완전 확실하게 드러난 건 없는데요. 아마 이 린샤오통의 대리구매 비즈니스가 점점 잘 되다 보니까 고객망을 좀 뺏어오려는 이유도 있었고요. 또 팔았던 백들도 다시 갈취해오려는 그런 이유가 컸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콩징원 장이 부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조직적 강도 행위 및 중국 유학생 린샤오통의 살인사건 연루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사실들은요, 중국 본토에서도 주목을 받는데요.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이 둘을 아는 사람들이 나타나요. 꽤 나타납니다. 이 둘은 자기들이 말한 것처럼 프랑스로 유학 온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. 신분 세탁한 거였습니다. 원래 이 둘은 중국 내륙에 있는 허난성 쉬창이라는 곳 출신인데요. 이천십팔 년부터 프랑스에 정착하면서 온갖 불법적인 일 하면서 돈을 벌었대요. 그 백억이 넘는 재산 다 뭐 불법적인 행위하면서 더럽게 번 돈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은 그 에스엔에스 속의 화려한 모습은 어, 백 퍼센트 다 믿을 만한 게 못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무튼 이제 그러면서 이제 중국 네티즌들과 이 프랑스에 살고 있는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진짜 너무 분노하면서 이 두 사람이 참교육받기를 원하는데요. 과연 엄중한 처벌로 참교육을 받았을까요? 우선 법정에서는요, 남편인 장이가 이 모든 것은 내가 주도한 거고 내가 한 일이다, 이렇게 밝혀요. 다 뒤집어 써요. 이거는 뭐 남편이 아내를 너무 사랑해서 그랬던 걸까요? 그래서 자기 혼자 뭐 다 뒤집어 쓰려는 범죄자들끼리의 뭐 세기의 사랑이었을까요? 아니었어요. 사실 이 장이는 프랑스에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. 장이는 사실 프랑스 경찰의 정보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그 외에 프랑스에 있는 그 중국인 커뮤니티에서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. 불법 체류해서 뭐 돈을 번다던가, 특히 탈세를 한다던가 이런 거를 밀고 하는 역할을 했어요. 그래서 프랑스 경찰이 장이의 뒤를 굉장히 많이 봐줬고요. 감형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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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러한 엄중한 형사 사건들과 얽혔는데도 불구하고 오 년형, 그 오 년 중에 심지어 이 년은 집행유예를 선고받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지금 큰 논란이 되고 있고요. 콩징원은 남편이 감옥에 수감된 이후에도 이 샤홍슈에 에스엔에스 계속 올리고 물건도 계속 팔아요. 어, 샤홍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폐쇄되기는 했어요. 그리고 위챗 피드에는 이런 글도 올립니다. 뭐 내 남편 곧 나오니까 니네 다 두고 봐라. 우리에 대해서 나쁜 말 한 사람들 다 기억해놨다가 복수할 거다. 뭐 이런 뉘앙스죠. 아무튼 이 콩징원은요, 지금 그대로 잘 살고 있어요. 어, 뭔가 고구마같이 답답한 결말이긴 한데, 장이가 출소한 다음에 이 콩직원이 경고한 대로 뭔 일이 진짜 나면은 제가 그때 영상을 하나 새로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사건 사고 이야기 아니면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